신협 뉴스입니다. 신협이 지난 십이월 이십삼일 경주시청에서 경주시와 경주 문화유산 보존 및 가치 확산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날 협약식에는 송호준 경주시 부시장, 우욱현 신협중앙회 관리이사 등이 참석한 가운데 경주시 문화유산 보존 및 가치 확산을 위한 협약서 서명과 교환이 이루어졌습니다. 이번 신협과 경주시와의 협약은 도시의 발전 속에서 사라져가는 문화유산을 보존하고 경주 서악마을의 발전과 부흥을 도모하고자 추진됐습니다. 경주 서악마을은 신라에서 조선에 이르는 역사적 공간으로서 문화유산 복원과 활용을 통해 지역 명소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신협은 경주 서악마을 보존 및 활용 계획의 일환으로 전선 지중화 등 환경 개선 사업, 한옥스테이 활성화 지원, 신라 화랑문화체험 활성화 지원, 마을기업 또는 협동조합 설립 지원 등의 사업을 통해 도시재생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또한 경주시 문화유산 행사 후원, 경주 지역 소상공인과 전통시장 활성화를 도울 예정입니다. 신협은 지난 이천십팔 년부터 국가유산청, 서울시, 전주시, 제주특별자치도, 서천군 등 정부 부처 및 여러 지자체와 협력해 전통문화를 계승하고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하는 지역 특화 사업을 추진해오고 있습니다. 신협과 경주시는 새로운 민관협력의 성공 사례를 창출하기 위해 함께 노력하겠습니다.